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앨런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하는 게 퀄리티 있는 화질과 그 다음에 가벼운 장비의 조합은 없을까에 대한 고민이었습니다. 특히 저는 이렇게 좀 약간 어두운 스튜디오나 아니면은 야외 촬영 중에서도 한낮에 밝은 광량이 있을 때보다는 굉장히 어두운 밤에 촬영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작은 액션 카메라, 기존에는 고프로를 사용했는데 작은 액션 카메라나 또는 오즈모 포켓 같은 제품도 사실 굉장히 좋은 카메라지만 야간에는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더군다나 퀄리티가 좋아지더라도 이 심도, 그러니까 모든 게 너무 선명하게 보이면 핸드폰으로 찍는 것과 크게 차이가 없어서 고민하던 차에 이 오즈모 액션 카메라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사실 오즈모 액션 카메라의 존재는 알고 있었지만 로우 라이트에서 좋긴 좋지만 심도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못했고, 로우 라이트도 사실 칠흑처럼 어두운 밤에는 뭐 그다지 역시 센서의 한계가 있군, 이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얼마 전 어떤 영상을 보고 완전히 이거는 <laughs> 이제 내가 한번 활용해도 되겠다 싶을 정도의 퀄리티가 나오고, 또한 이 Variable Aperture라고 조리개 2에서 F4까지 조리개를 가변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이 녀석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 녀석은 특히 매크로 렌즈를 사용하면 F2까지 최대 개방할 수 있고, 초근접한 거 외에는 나머지는 배경을 흐리는 심도 부분에서도 상당히 유리한 면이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고자 구매를 했는데요. 사실 구매한 지 지금 한 2주 지났는데 지금도 굉장히 빨리 받은 거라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이 녀석에 대한 그런 인기를, 이 녀석에 대한 관심이 되게 높은 것 같은데요. 일단 낮에 촬영한 일단 구성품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이제 오즈모 액션 6와 함께 구매한 거는 슈팅 그립입니다. 슈팅 그립이면서 이렇게 삼각대 기능도 하고 이렇게 이제 들고 다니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그리고 오즈모 제품답게 딱 클릭해서 바로 붙기 때문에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잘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여기에 릴리즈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잘 떨어지지가 않는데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슈팅 그립이고 배터리 충전도 가능하고 리모트 기능도 있고, 그래서 이 녀석을 일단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제가 핵심으로 구매하려고 했던 게 이 녀석. 여기 이제 매크로 렌즈 케이스인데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매크로 렌즈가 있습니다. 매크로 렌즈는 정말 꽤 그럴듯하게 생겼습니다. 상당히 quality 있는 렌즈처럼 생겼는데요. 이 녀석을 한번 mount를 해볼까요? 그냥 오즈모 액션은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flat하고 나름 compact한 그런 느낌인데, 요걸 이제 mount를 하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꽤 이제 bulky해졌죠. 원래 사이즈보다는 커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손이랑 비교해 보면 사이즈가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mount해서 셀프 봉처럼 이렇게 찍을 수도 있는데,
네, 지금은 이제 광량이 좋은 날이고요. 이렇게 걸어가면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 마이크는 지금 외장 마이크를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차들도 좀 있고, 그런데 또 어떻게 나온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당연히 손떨림 방지나 이런 건 짐벌 개념이니까 되게 좋을 거라고 확신하는데, 지금 제가 D-Log를 처음 사용해 보는데 이런 상황의 노출이 D-Log도 잘 작동하는지 그런 게 되게 궁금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궁금한 게 많은데 첫 촬영이니까 예측이 안 돼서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합니다.
요 매크로 렌즈를 mount하면 조리개를 F2로 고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야간 모드를 사용하지 않고 이제 DJI의 로그 파일, D-Log 파일을 사용하면서도 이렇게 초근접해서 배경을 다 흐리면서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촬영을 위해서 또 매크로 렌즈를 구매를 했고요. 조금 이따가 제가 이제 이걸로 찍은 실제 footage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방촌 그런 골목길로 가고 있습니다. 밤거리이고요. 아주 어두운 거리인데 low light test 해보고 있습니다. 또 상점에 조명이 나올 때 되게 밝아지고 다시 어두워지고, 이런 상황에서 빛이 어떻게 나올지, 노이즈는 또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합니다. 현재는 ISO를 제가 고정해 놓은 게 아니라 100에서 800까지 auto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max가 800이라 어두울 때는 셔터 스피드가 매우 낮아질 텐데, 지금 같은 경우 이럴 땐 동작이 좀 끊기지 않을까요? 미니 마이크도 성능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미니 마이크 성능도 어떨지, 오토바이 지나가거나 차가 지나가면 되게 시끄러운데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합니다. 아, 춥네요. 이제 이 정도에서 테스트 영상 끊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구매한 게 요거입니다. 요거는 이제 무선 마이크인데요. 충전 독을 이제 빼 가지고 딱 보여드리면, 이렇게 충전 독을 빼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얘가 마이크 클립도 있지만 자석이 꽤 강력해 가지고 이렇게 딱 자석으로 마운트하면 옷에 이렇게 클립해 가지고 다니면서 꽤 두꺼운 옷에서 겨울용 옷에도 클립해서 다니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wind cattail이라고 부르죠. 요 이제 바람 소리를 제거하는 이 cattail도 여기에 플러그인으로 딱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구매한 게 요거입니다. 요거는 뭐냐면 열어볼게요. 이렇게 ND 필터입니다. ND 필터가 ND8, ND16, ND32, ND8, ND16, ND32가 들어있는데요. 요거를 이제 꺼내 가지고 한번 꺼내 볼까요? 꺼내서 렌즈에 이렇게 마운트 하면은, 제가 아까 뺐던 렌즈인데요. 렌즈에 이렇게 마운트 하면은 되는데, 얘가 좀 아쉬운 거는 이렇게 꼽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뭐 빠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얘도 좀 강력한 매그네틱으로 되어 있었으면은 상당히 좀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ND 필터가 필요한 이유는 이제 낮에 제가 가변 조리개에서 좀 최대 개방 값을 하기 위해서는, 노출이 오버되지 않고 개방을 하기 위해서는 ND 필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이렇게 이런 구성으로 제가 이제 요새 촬영을 다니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놀랬습니다. 일단 제가 찍은 footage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낮에 차에서 찍은 footage입니다.
내장 마이크로 찍고 있습니다. 내장 마이크로 찍고 있습니다. 내장 마이크도 소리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제대로 테스트 해보려고 내장 마이크로 찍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어두운 상황에서 한번 찍어 봤는데요. 사실 오토로 찍으면 어두운 상황에서도 쓸만은 하지만 그래도 약간 노이즈가 끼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ISO가 막 무한정 올라가 가지고 굉장히 그 노이즈가 자글자글한 다른 액션 캠과 크게 다를 바 없는 영상이 나왔는데, 이걸 제가 100에서 800까지만 ISO가 이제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도록 limit을 걸어 놨더니 프리즈가 확실히 개선이 됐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야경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찍어 볼게요.
어두운 상황에서 이렇게 찍어보면은 어떤 느낌으로 나올지 되게 궁금합니다. 현재 한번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위기가 nostalgic negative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Nostalgic negative로 한번 사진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내장 마이크의 품질이 요게 이제 제일 작은 DJI 제일 작은 마이크인데요. 요거보다 조금 더 성능이 좋고 좀 약간 큰 마이크가 있는데 그 녀석을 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요 컴팩트한 녀석으로 구매하길 너무 잘했습니다. 왜냐하면 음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작다고 무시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내장 오디오로 이제 주로 촬영을 했는데요. 외장 오디오도 쓸만은 해요. 근데 차 안에서 제가 써보니까 차 안에 엔진 소리가 약간 증폭돼서 들어가서 조금 듣기 어렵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실까요?
이렇게 또 매크로 렌즈를 달았기 때문에 이렇게 근접해서 완전히 지금 요 정도 거리, 진짜 손 한 뼘 거리에서 찍고 있는데, 와, 이거 굉장하네요. 근접거리에서 촬영이 이 정도 된다니 참 뛰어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망의 low light 테스트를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 신흥시장에서 제가 사진 수업을 하고 끝난 뒤에 이제 돌아다니면서 한번 찍었는데, 원래는 이걸로 제가 이제 필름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이렇게 라이카 MP에 시네스틸을 800T를 mount하고 신흥시장에서 찍는 과정을 쭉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요새는 체력이, 하루 종일 일하고 저녁에 그렇게 또 촬영하는 게 체력이 좀 받쳐주질 않아서 할 수 없이 그냥 그 촬영은 이제 다음에 또 진행해 보도록 할 예정인데요. 어쨌든 low light에서 셔터 스피드가 많이 낮아져서 걸으면서 하기에는 약간 skip, 이렇게 떨림이 조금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 정도의 quality가 이 작은 오스모 액션에서 나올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지금 이제 막 설정도 대충 하고 여기 Osmo Action 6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데 한두 달 꾸준히 사용하면 이제 설정도 꽤 최적화돼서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때쯤 되면은 low light에 최적화된 그런 컨디션에 대해서, 그리고 D-Log 사용법에 대해서도 좀 제대로 영상으로 tutorial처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처럼 유튜브를 하시거나 또는 일상을 기록하거나 아니면 여행에서 가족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고자 하는데 low light, 그러니까 야간에 또는 실내에서도 좀 quality 있는 영상을 찍고자 한다면, 그리고 배경도 어느 정도 흐리고자 한다면 이 구성으로, 여기에 이제 Macro Lens 구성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요새 최신 폰들이 워낙 low light에 대응되는 그런 그 영상 quality가 너무 좋아져서 이런 action cam을 별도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일단 첫인상 대만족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이제 해외 유튜버들의 다양한 장르들을 보고 구매하면서 늘 걱정하는 거는 최상의 컨디션만 항상 보여주기 때문에, 저도 이제 유튜브를 진행하지만 항상 최상의 컨디션만 보여주기 때문에 거기에 뒤에 숨어있는 catch는 없을까 항상 걱정을 하는데요. 얘는 제가 딱 필요한 성능 그대로 결과물이 나와서 일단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계속해서 앞으로 제 유튜브 영상에 백그라운드 영상들 풍부하게 얘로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